안녕하세요. 그린벨라입니다. 저희 집은 거실 확장을 해서 식물을 키울 수 있는 베란다가 작아요. 좁은 베란다지만 식물 욕심은 끝도 없더라고요. 이제 그만 사야지 하다가도 어느새 인터넷으로 식물 구경하고 있고, 처음엔 눈에 안 들어오던 식물도 이웃님들이 예쁘게 키우시는 걸 보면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식물이 많아져서 선반도 그만큼 많아졌어요. 베란다 벽 한쪽이 국민 선반 이케아 레르베리로 꽉 차게 되었어요. 폭이 좁은 베란다의 양쪽으로 레르베르 선반 놓기에는 부담스러워서 창가 쪽에는 폭이 좁은 사단 선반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 창가 위에는 접착 시 후크를 붙여서 가벼운 행잉 식물을 걸어 놓았고요. 그런데 무게감 있고 수형이 멋스러운 립살리스나 옥시카르디움을 걸어놓을 데가 없더라고요. 보시면 저희 베란다에는 천장에 빨래 건조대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무게감 있고 부피 있는 행잉 식물은 걸 곳이 없어요. 제가 여기 이사 올 때 구축 아파트라 리모델링을 하면서 들어왔는데 그 당시 미니멀하고 깔끔한 걸 추구했던 터라 빨래 건조대는 일부러 만들지 않았어요. 이렇게 식물을 많이 키우게 될지 몰랐던 거죠. 지금이라도 봉을 달면 되지 않나 했는데 베란다 천장이 콘크리트 벽이잖아요. 이거 뚫는 거 정말 만만치 않고 장비도 없고 그 소음, 아, 제가 그 공사 기간 동안 그 소리가 너무 싫어서 아, 벽을 안 뚫고 행잉 식물을 걸 수는 없을까 찾아보다 목걸이 행거를 찾았어요. 무게감 있는 행잉 식물을 걸어 놓기에는 행거가 안정적이고 좋더라고요. 저는 쿠팡에서 만 천육백구십 원에 코멧 홈 심플 스탠드 화이트 행거를 샀거든요. 비슷비슷한 디자인의 행거가 많은데 그 중에서 가격도 저렴하고 리뷰도 좋고 다음날 배송해주는 서비스가 좋아서 선택했어요. 조립은 설명서만 보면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어요. 저도 십 분 만에 뚝딱 했어요. 완성된 행거를 베란다 창문 쪽에 놓고 식물을 걸어 볼게요. 음, 제일 먼저 무게감 있는 립살리스 트리고나랑 옥시카르디움 브라질을 걸어주고요. 이사벨라 페페도 걸어주었어요. 이사벨라 페페는 원래 선반에 놓고 키웠었는데 줄기와 잎이 밑으로 계속 처져서 바닥에 걸리더라고요. 행잉으로 하니까 딱 좋네요. 음, 걸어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구입한 천사의 눈물도 옆에 고리에 걸어주고요.
위에 걸려있는 호야 선라이즈 록타워도 걸어볼게요. 음, 우리 집 호야에 드디어 꽃이 폈어요. 며칠 전에 처음으로 별꽃이 활짝 폈었는데 그 꽃이 지고 나서 살펴보니까 주변에 꽃대가 이렇게 많이 생겼더라고요. 아, 커다란 꽃대가 다섯 개, 작은 게 세 개나 달려있어요. 영양제를 열심히 주긴 했는데 음, 그 영양인 건지 아니면 따뜻한 봄이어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기분은 너무 좋아요. <laughs> 호야꽃 향도 진하고 정말 좋고요. 식지쌈님들 댁에 호야도 혹시 꽃잔치 중인가요? 궁금하네요. 행거 밑에는 큰 식물도 올려놓을 수 있어요. 전 바닥에 있던 몬스테라를 올려놓았어요. 바닥에서 올라오니 물주기도 편하고 통풍도 잘 돼서 좋더라고요. 밑이 뚫린 바구니를 놓고 올려놓으면 안정적이에요. 바구니를 테이블 타일로 고정시켜 놓으면 더 안정적이겠죠. 아직 여유는 있지만 식물이 더 생기면 밑을 바구니로 다 연결해서 화분을 올려놓아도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으니 좁은 베란다지만 넓게 사용하면서 알차게 식물을 배치할 수 있어서 좋아요. 저희 집은 각도에 따라서 숲이 보이기도 하고 아파트 옆동이 보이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식물로 꾸며놓으니 삭막한 아파트 view를 보완할 수도 있고 사생활 보호도 돼서 너무 좋아요. 무거운 행잉 식물을 벽을 안 뚫고 걸고 싶을 때, 공간 활용을 알차게 하고 싶을 때 행거를 이용하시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이소 토분 사용하신 적 있으신가요? 식물 쇼핑만큼 많이 하는 게 다이소 쇼핑인데요. 제가 이번 봄 시즌에 나온 다이소 토분을 사이즈별로 구입해서 사용해 보았어요. 색상은 황토색 한 가지고요. 세 가지 디자인에 사이즈는 두 가지로 나왔어요. 작은 사이즈가 천 원, 큰 사이즈가 이천 원으로 매우 저렴하죠. 이 토분에 여러 식물을 키워본 결과 치명적인 단점을 발견했는데 그건 바로 물이 잘 안 마른다는 거예요. 보시면 물구멍이 정말 작거든요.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둘 다 정말 작아요. 알고 샀지만 토분이라서 통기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사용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음, 여기에 심고 흙이 잘 안 말라서 여러 식물들이 과습 증상을 보였고 뿌리파리가 스멀스멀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밑에 배수구멍을 다 망치로 깨서 넓혀 주었어요.
근데 이 토분은 두께가 두꺼워서 망치로 깨도 잘 안 깨지더라고요. 제가 이태리 토분도 밑구멍을 깨서 배수구멍을 넓힌 적이 있는데 그때는 살살 두드려도 잘 깨졌는데 아, 다이소 토분은 두꺼워서 그런지 깨는데 힘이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배수 구멍을 넓혀 놓으니 과습 증상은 없어졌어요. 그래서 배수 문제는 해결했지만 아, 그때 생긴 뿌리파리 때문에 요즘 골치 아파요. 농약 안 쓰고 박멸하려고 좋다는 방법은 다 사용하고 있는데 잘 안 되네요. 한번 생긴 뿌리파리는 결국 농약만이 답인가 음, 고민이에요. 좀 더 시도해보고 뿌리파리 박멸하게 되면 영상 만들어 볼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